자, 이거를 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 이제 숙소 주인 아저씨가 어, 여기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원래 딴 데로 알고 있었는데 숙소 근처로 같이 걸어왔습니다. 고마운 아저씨.
코리아 하노이.
어?
하노이.
하, 코리아 하노이? 아니, no. 서울, 서울.
서울.
어, 하노이 is 비엔남. 어, 서울. <laughs> 네, 하여튼 이제 트레킹의 성지 메스티아로 갑니다. 네, 여기 죽디디에서는 이 박 삼 일 지냈는데 영상 촬영은 안 했습니다. 그냥 푹 쉬면서 여기 주인 아저씨랑 맥주도 마시고, 예, 그랬습니다.
Между нами тоненькая нить. Ты скажи, скажи мне, батя, как мне дальше жить?
მექსო მოიმზადებ რა. გამარჯობა კორეას. I don't know Korea.
<laughs>
Come on, Georgia, welcome to.
여. <laughs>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예.
მადლობა.
고마워.
როგორ?
고마워.
고마워.
응.
고마워.
<laughs> 메스티아 도착. 버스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그냥. 이 친구가 마중 나왔네요. Hello? გამარჯობა? გამარჯობა? 예, 반갑게 맞이해주네요. 예. 다음에 보자고 친구. 오케이. 자, 그러면 시원한 물을 먹었습니다. 아, 여기 이 산골 마을에 피씨알 테스트 하는 데가 있네. 어허. 여기 치과도 있고. 숙소를 찾아라. 숙소를 찾아라. 어디야? 패밀리 어쩌고저쩌고인데? 이 도로레 같은 건 뭐지? 어쨌든 패밀리 하우스. 어디야? 아무것도 안 써있... 아, 여기구나. <laughs> 엄청 작게 써 있습니다. 저같이 눈 안 좋은 사람은 잘 못 보게 돼. გამარჯობა. Hi, can I check in now? 어, 숙소, 숙소가 좋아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삼 박에 사만 원에 예약했나?
숙소 괜찮은데? 화장실도 안에 있고. 여기 조지아가 이게 숙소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화장실이 다 밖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했는데 화장실이 있네. 옷장도 있고. 어, 여기 이것도 있네. 베란다. 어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게 베란다가 아니고 연결돼 있는데? <laughs> 베란다가 아니었습니다. 여기를 꼭 잠가야겠네. 여기도 잘 잠가둬야 돼. 조지아는 세계에서 치안이 좋은 나라 칠 위에 랭크가 됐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안 잠겨. 침대가 두 개. 근데 좀 낮다. 그래도 좋은데? 오케이, 마음에 들어. 자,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Hello.
Hello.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Ah,
Uh-huh. And you?
I'm Georgia.
아, Georgia. Okay. Nice to meet you. 여기 숙소 사람들하고 탁구를 두 시간 동안 쳤더니 어, 너무 배고픕니다. 지금 죽을 것 같아. 쓰러지겠어. 안녕. 소도 자유롭게 다니는 아주 그런 free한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마을 중심가 같은데 산이, 산이 이쁘네요. 여기 이렇게 마트가 있고 마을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위기야. 산이고 작은 동네고 어, 뭐 그런 아르헨티나의 엘찰튼이 생각나는 그런 동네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네인데 거기 여기가 제일 유명한 식당이라고 하던데 이 동네에서 여기 무조건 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let's go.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네. 근데 여기 천 원짜리가 있네요. 자, 뭐 이게 카르초 이거 시켰고 십 mushroom with cheese 십이. 야, 여기 와인이 homemade인데 엄청 싸더라고요. 어, 레드 와인 homemade dry 일 리터가 십오, 십오입니다. 십오. 대박이야. 야, 일 리터 먹으려면은 안주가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아닌가? 홈메이드 와인 일 리터가 나왔습니다. 아, 홈메이드 와인 오랜만이다 진짜. 아르헨티나에서 먹고 처음입니다. 맛있네.
아, 아우 좋아. 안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치킨 liver 시켰는데 안주를 세 개 시켰네요. 어우. 아, 이거 저번 날에 먹었던 그 국밥. 와우. 아, 뜨거. 어우, 너무 뜨겁다 근데. 아우. 아우, 좋아. 맛있네. 이거는 해장을 하면서 그냥 술 먹는 거네. 자, 이게, 이게 뭐냐면은 치킨 liver인데 그 위에 보니까 석류가 있네. 석류 씨앗이. 특이한데? 궁금합니다. 치킨 간을 진짜 좋아합니다. 쉽게 먹을 수 없는 건데. 음. 아, 뜨거워. 석류향이 나는 게 좀 특이하네 진짜. 석류향하고 이 고수랑 맛이 어울려져 가지고 맛이 좀 특이합니다. 맛있어. 음. 아, 여기 유명한 이유가 있네. 맛있네. 버섯이 나왔습니다. 버섯에 아, 치킨을 그냥 해가지고 아주 그냥 구운 건데 그 버섯의 꿀인내가, 이 꿀인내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나는 좋아. 음. 음. 조금 짜요. 소금을 좀 많이 친 것 같아요. 좀 짠데 아우 괜찮아. 안주로 최고야. 제가 한국에서 어디 캠핑 가고 뭐 어디 백패킹 가면은 버섯을 꼭 챙기거든요. 꼭 챙겨가지고 불에 살짝 구워가지고 그 국물 살짝 나게 해서 그거 그냥 그렇게 먹는데 술안주로. 이 지금 여기 보면은 이거 빼봐. 육즙이 이렇게, 아, 육즙 이게, 아, 이거 대박이야. 와, 술이 쭉쭉 들어가는구만. 아주 그냥 오늘 속수무책으로 취하겠어? <coughs> 아우.
아, 진짜 동행들이 이런 데 오자고 하면은 제가 계속 피했던 게 생각납니다. 너무 비싸니까 피했거든요. 미안하다. 나는, 나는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한다. 나는 그냥 집에 있을게. 그랬었는데 해장국 먹으러 왔다. 어, 약간 쌀국수 국물 같기도 하고. 어, 좋아. 어, 고기 엄청 많네. 음. 음. 아, 고기 굉장히 맛있는데? 아, 국물 너무 좋다. 아우, 해장 제대로 되네. 아, 아, 좋아. 너무 좋다. 좋아, 좋아.